중년썰 동네 목욕탕의 고수들. 토요일 오전 10시 동네 목욕탕은 이미 중년 아저씨들의 정기 총회장이나 다름없었습니다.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열탕 안 일렬로 앉은 아저씨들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. 바로 누가 더 뜨거운 물에서 오래 버티나 하는 소리 없는 자존심 대결이죠. 그 중심에는 이 구역의 터줏대감 박씨형님이 계십니다. 박형님은 빨갛게 익은 몸으로 눈을 지그시 감은 채 혼잣말처럼 움즈거립니다. 어우, 시원하다. 그 옆에서 이제 막 입당한 신입 중년 이씨가 발끝을 살짝 담갔다가 깜짝 놀라며 묻습니다. 형님, 이게 시원해요? 지금 물 온도가 43도인데 살이 익는 것 같은데요. 박형님은 눈도 뜨지 않고 허허 웃으며 대답하죠. 이 사람아, 이게 살이 익는 게 아니라 마음이 녹는 거야. 자네도 내 나이 돼봐. 이 열기가 뼛속까지 들어가 봐야 아, 오늘 좀 살겠구나 싶지. 때밀이 타월의 우정. 한참 땀을 뺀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서로의 등을 밀어주기 시작합니다. 사실 요즘 세상에 서로 등 밀어주는 게 조금 쑥스러울 법도 하지만 동네 목욕탕에선 이게 최고의 미덕이자 소통입니다. 어이 이씨, 자네 요즘 어깨가 왜 이렇게 딱딱해? 회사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나 보네. 말도 마세요. 애들은 커가고 물가는 오르고 등이라도 시원하게 밀어야 속이 좀 풀릴 것 같아서 왔습니다. 박형님은 투박한 손길로 이씨의 등을 벅벅 밀며 말합니다. 인생 뭐 있나, 이렇게 뜨끈한 물에 몸 담그고 때 싹 벗겨내고 나가서 시원한 바나나 우유 하나 마시면 그게 극락이지. 내일 걱정은 내일 하고 일단 오늘은 이 개운함만 가져가라고. 목욕탕 문을 나서며 목욕을 마치고 나온 두 사람의 얼굴은 말 그대로 뽀송뽀송합니다. 아까의 피곤함은 온데간데 없고 발걸음에는 생기가 돕니다. 옷을 다 갈아입은 박형님이 이씨의 어깨를 툭 치며 제안합니다. 어이 이씨, 오늘 점심은 내가 쏠 테니까 선지 해장국 한 그릇 하고 가세. 목욕하고 먹는 국밥이 보약이야. 동네 목욕탕은 단순히 몸을 씻는 곳이 아닙니다. 중년들에게는 삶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서로의 등을 밀어주며 위로를 건네는 마음의 세탁소 같은 곳이죠. 중년의 정겨움이 느껴지는 이야기입니다.